어, 제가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사실 가장 전하고 싶지 않은 <laughs> 이런 이야기예요. 용서랑 치유에 대한 제 이야기인데, 어, 솔직히 바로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한테 계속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거 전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하면서 <laughs> 너무 싫은데, 근데 그래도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으면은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이 이야기가 어떻게 또 써먹어질런지는 몰랐는데 <laughs> 여기서 써먹을런지는 몰랐네요. 첫 번째는 어, 저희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는 아버지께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한부모 가정으로 계속 그 이후로 컸었는데, 그 돌아가신 이유가 저희 형, 저희 아빠 쪽의 형제분이 일곱 남매세요. 일곱 남매. 근데 저희 아버지는 건설 일을 하셨었어요. 건설 일을. 근데 그 형제분들도 같이 건설 쪽에서 같이 동업을 하셨었죠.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는 넷째셨고 그 다 같이 동업하시는 분은 셋째 분이셨어요. 근데 한 그 건설 일을 좀 크게 하면은 같이 동업을 하게 되면은 뭐 몇백이 아니라 몇천, 뭐 몇억 이렇게 돈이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나 봐요. 근데 사기를 치신 거죠. 저희 그 큰아빠께서 저희 아빠한테. 그래서 일 년 정도를 이제 저희 아빠는 그 하나님을 안 믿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화병이 이제 너무 많이 난 거죠. 그래서 뭐 내일 주겠다, 내일 주겠다 이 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돈을 결국엔 못 받고 결국엔 뇌출혈로 돌아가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겨우 한 나이미? 나이미만한 나이였어요. 여섯, 여덟 살 그때쯤이었으니까. 그래서 그 이후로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이제 저는 십삼 년 정도를 저는 그분을 되게 증오했었어요. 그 솔직히 그런 말씀 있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 <laughs> 어렸을 때부터 그 말씀을 많이 봤었는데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정말 제가 사랑하는 저희 아버지가 그런 일로 돌아가셨다는 게 믿기지도 않았고, 저는 너무 이제 슬픔으로 가득 찼고, 그 인물을 떠올릴 때마다 항상 분노와 증오와 화와 엄청난 말도 못하는 그런 감정으로 십삼 년 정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계속 사랑하다 보니까 계속 용서하라고, 용서하라고 그 말씀이 있었는데, 제일 힘들었던 게 용서를 하고 싶은데 용서가 안 될 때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저한테는 이게 원수였으니까. 근데 저는 더 이상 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몇 년 전에 한 스물두 살 때였나? 스물한 살 때였나? 서울에 혼자 대형교회 다녔을 때, 그때는 자주 성회를 열려, 열려요. 성회라고 어떤 스케줄 중에 하나인데 거기 주제 중에 하나가 용서에 대한 주제였어요. 용서. 근데 이박 삼 일 동안 그 먼 거리를 다니면서 계속해서 그 인물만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주제로 삼고 계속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삼 일째 되는 날, 어느 날 제가 울면서 똑같이 기도를 하는데 제 입에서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그분을 용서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제가 알았던 게, 아, 내가 하, 내가 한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신 이 마음이, 마음 덕분에 내가 용서할 수 있겠구나. 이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그 영혼 사랑, 사랑함까지 저한테 부어져가지고 그 셋째 큰아버지께서는 불교셨어요, 불교. 근데 그래서 뭐 연락할 방법도 없었고 또 마주칠 방법도 없었지만 우연히 마주치게 된 거예요, 어느 날 저희 본가 쪽에서. 근데 뭐 잘 지내지? 라고 하면서 저한테 먼저 물으시더라고요. 근데 예전 같았으면은 저 사람 뭔데 나한테 말을 걸지? 막 <laughs> 이랬을 텐데 제가 하나님을 전하게 됐어요. 하나님을 전하고 또 그리고 물론 그분은 지금 뭐 어떻게 되는지 연락들 잘 안 하지만은 제가 그분에 대한 마음이 십삼 년 동안 안 되던 그 마음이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그분을 바라봤을 때 너무 불쌍한 마음도 들고 다시 하나님을 전해서 이 사람 어떻게든 지옥 가지 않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는 그 마음도 이제 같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변화도 있었고 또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저희 일곱 남매라고 하셨잖아요. 거기 중에서 한 몇몇 분께서 저희 어머니를 모함하셨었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그 형수님이잖아요, 저희 그 엄마가. 그랬더니 어, 저희 집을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 저는 기억은 안 나는데 저희 집을 막 뒤집어, 뒤집으시더래요, 그 형제분들이. 그러면서 통장 어딨냐고. <laughs> 그러니까 돈을 그러니까 받아놓고 우리 엄마가 입을 싹 닫고 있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모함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런 적도 있었고 또 저랑 그 형제분들 중에서 저랑 같이 밥 먹었던 식사를 했던 한 분이 계셨는데 제, 제가 그 큰 아버지를 증오한다는 거를 모르셨었나 봐요. 제가 아예 이야기를 몰랐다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근데 우연히 저희 아버지 얘기가 나왔는데 가만히 들으시고는 이제 너 아버지는 그 너의 아니 아니 자기 화를 주체하지 못해서 그래서 죽은 거라고 이렇게 두 번 더 죽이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앞에서 분노를 하지 않고 일단은 듣고 하나님을 또다시 <laughs> 전했어요. 근데 이 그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모르다 보니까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계속 전하다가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기도를 해드리겠다. 어떻게든 기도를 해드리겠다라고 하니까 마지막에 끝말이 저한테 그럼 기도라도 해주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이게 영적으로 약간 연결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또 최근에도 연락을 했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을 전하게 하는 그런 기회들을 주시면서 그분들도 조금 조금씩은 변화되는 게 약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복음에 대해서 정말 많이 중요하다라는 것도 많이 느꼈고 또 용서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나, 내가 하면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거를 알려주신 게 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치유에 대한 제 이야기예요. 또 같은 해에 <laughs> 저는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같은 해에 얼마 안 되고 음, 갑작스럽게 큰 병을 앓게 됐어요. 저는. 저는 원래 건강한 그런 신체였는데 혹시 그 경기라고 들, 들어보셨나요? 경기라고? 발작하고 막 그러는 뇌 질환이 있어요. 그거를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오 학년 때까지 어, 계속해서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초등 교육을 거의 못 받은 사람이에요, 저는. 그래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저, 특히나 제일 힘든 게 저희 어머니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제가 제 기억에는 병원에 항상 있었던 기억, 그런 기억밖에 안 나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저희 어머니가 울면서 저를 위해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기도를 하셨대요. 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 찾을 건 하나님밖에 없다고. 근데 그 하나님이 저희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 제가 증상이 경기 그 발작 중에서 좀 많이 심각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약을 계속해서 복용하지 않으면은 거의 뭐 실신하고 죽고 막 그런 경우, 심하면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약을 제가 그때는 되게 비쌌는데 먹기가 싫어가지고 <laughs> 어린 마음에 먹기가 싫어서 엄마 앞에서 먹는 척하고 안 먹었어요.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 경기는 더 심해졌, 심해졌었죠. 근데 어느 순간에 의사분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일단은 약을 한번 끊어보자. 만약에 이번에 끊고 발작이 또 시작이 된다면 평생 먹어야 되고, 아니라면은 그 이후로는 낫는 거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의 나을 확률이 많이 희박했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그 이후로 약을 끊어봤는데 완치가 된 거예요, 저는. 그게 하나님, 하나님한테 드렸던 저희 어머니의 기도로 인해서 이어졌던 거고, 솔직히 제가 그 당시에는 정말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 치유됐던 이 이야기를 사실 어, 누구한테 잘 전하진 못했어요. 기회가 이렇게 없었기 때문에. <laughs> 근데 이렇게 쓸 줄은 몰랐는데 사실 그래요. 여기에서 사연 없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사실. 모두 뭐 하나의 상처나 어떤 사연쯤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제가 얘기 드렸던 그 주제, 두 가지 주제 있잖아요. 용서랑 치유가 있었던 거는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가정에서 있는 아픔이라던가 아니면 누군가 믿지 않는다거나 그렇게 어떤 안 좋은 일이 있다고 하면은 절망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불가능은 없으니까 꼭 이루시길 <laughs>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